5년째 부동산 유튜브 채널 운영하다 보니까 다양한 댓글을 만나게 됩니다. 특히나 공공분양은 청약 자격, 소득 기준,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아주 애매한 것들이 많아서 정말 다양한 질문들이 쏟아집니다. 이번 공공분양 예정지 중에 가장 인기가 높은 수방사 부지를 저희가 직접 다녀왔잖아요. 임장 영상에도 역시나 다양한 질문 댓글들이 달렸는데요. 사전 청약이다 보니 모호한 것들이 많아서 저도 답하기 어려운 게 많더라고요. 이런 질문을 해결하기 위해 고민하던 차에 아주 우연히 방문 상담이 가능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여기 들어가서 정역 1번 출구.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상담을 해주는 거죠.
네, 오프라인 상담.
청약도 되네요.
그거는 아마 고령자들만.
현장.
여기 보면은 대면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일로 전화하세요라고 있잖아요.
조회수에 목숨을 거는 유튜버의 숙명에 이끌려 제가 직접 방문을 시도했는데요. 이게 운명의 장난인지 최근 기사를 보니까 LH는 모델하우스 촬영을 허용한다고 하더라고요. 기사에서 말한 대로 정말 자유로운 촬영이 가능한지 촬영 허가를 요청해 봤습니다.
그건 없어요. 여기는 사전 청약이어서요. 따로 관람하실 수 있는 건 없고요. 그냥 상담만.
궁금한 거 물어보는 거 정도군요.
예, 예.
혹시 거기 촬영도 되나요?
촬영이요?
네네.
촬영은 그거는 본사하고 얘기를 하고 하셔야 돼요.
아, 그냥 유튜브입니다, 유튜브. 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 현장 접수처예요, 수방사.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다름이 아니라 고객님께서 유튜버신데 유튜버 그 촬영차 연락 주셨잖아요.
네네.
그 본사 쪽 그 언론 담당하시는 분하고 이제 통화를 해보셔서 그쪽에서 이제 승인돼서 그쪽에서 저희가 통보가 되면 이제 가능하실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만만치 않더라고요. 현장은 본사로, 본사는 현장으로 서로 허락을 구하시더라고요. 상담 시간은 정해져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모호한 대답만 들은 채 일단은 출발했습니다.
수방사만 그렇게 상담을 해주죠.
아, 지금 LH에서 공고 난 데가 아마 서울은 수방사 하나고 어디야 이번에 나눔형 주택 왕숙이랑 딴 데 난
아,
500m 앞 수암
거는 상담하는 지역이 틀려요.
네.
방면으로
왕숙 쪽에 있더라고요. 남양주 쪽에. 서울은 우리 지금 가는 데서 상담하는 것 같아요.
수방사만 딱 여기서 하는 거예요?
맞아요.
아, 서울 지역 청약이라서 그런가 보네요. 뭐 제일 많이 물어보는지.
도시고속도로
일단 제일 애매한 소득 기준.
소득 기준.
이건 항상 애매하니까 어디서 어떻게 확인해야지 내가 좀 믿고 청약할 수 있냐. 왜냐면 그러니까.
그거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아, 그쵸. 그렇긴 한데 네가 알아서 해라라고 하면 너무 좀 그렇죠.
네.
대출이 얼만큼 될지.
대출 얼마나 되냐? 분양가가 5구가 8억인 거죠?
5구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5구 하나인데 그게 8억인 거잖아요.
8억 7천인가?
8억 7천?
예.
9억이네.
그렇죠. 거기다 이제 옵션비랑 나중에 본청약 때 가격 올라버리면 제일 중요한 건 그거, 그 두 개 정도고요.
화낼만 한데요? 네.
나머지는 뭐 요즘 사람들이 상담하러 와서 뭐 많이 물어보는지랑
당첨 전략.
<laughs> 그것까지 해줄지 모르겠네요. 당첨 전략까지는.
물어보죠.
예. 근데 이게 아직 건설사도 안 정해져 가격이 나온다는 게 이해는 조금 안 가는 게, 그럼 자재랑 이런 비용은 어떻게 산정한 거며.
1km 앞 세곡동 사거리 방면
건설사가 아직 지정이 안 됐군요. 사전
뭐지?
오른쪽에 도시고속
청약이니까.
아, 아예 없어요, 건설사가.
출구입니다.
아까 전화 준다고 하지 않았어요?
뭐 알아볼게요라고 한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게 끊어갖고 이따 입구에서 전화 한번 또 해보자 뭐.
막상 저희가 출발을 했는데 상담 현장에 도착할 때까지 촬영 가능 여부는 불투명했습니다.
500m 앞에서 2차선 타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길이 어렵네요.
네, 좀 애매해요.
300m 앞 점 부근입니다.
여기서 좌회전 맞네요.
네.
좌회전하고 바로 저건가 보다. 저건가 보다. 뉴홈 써있네, 뉴홈.
아, 있네. 잘 해놨는데요?
이어서
저거 옛날부터 있었는데 뉴홈은 <laughs> 여기 세곡동 쪽 개발하면서 그때부터 아마 있었던 거예요.
간판 가리 했나 보네요. 뭐 나올 때마다 바꾸는군요, 이름을.
그러네. 작년까지 뉴홈이 아니었잖아요. 아니 근데 견본주택이 저렇게 큰데 유니트라도 좀 해놓지.
유니트 하면은 막 찍고서는 왜 다르냐고 그럴 수 있으니까 안 찍은 거 아닐까요? 무섭잖아요.
공공 분양이니까 모범을 보여야죠.
공공분양이니까 내 목숨이 중요하죠.
<laughs>
200m 앞에 주차장 입구가 있네.
목적지 부근입니다.
근데 여긴가 보네. 여기다.
지나칠 뻔했네. 입구가 좀
<laughs>
철문이 너무 너무 날것인데요?
정부 주력 사업 맞아요 이거? <laughs> 지금 너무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정부 비판하시는 거예요?
아니 관심이 그렇게 높은 단지인데 사람들이 지금 모르는 것 같아요.
아, 이게 있다는 거를 안 와도 되지 않을까요?
여기를 와야 되는 것도. 그래도 상담하면.
촬영 허가가 확정되지 않은 채 어느새 현장에 도착해버렸습니다.
LH가 만드는 좋은 일자리.
아, 안녕하세요. 저 아까 문의드렸던 유튜버인데요.
아, 네, 안 그래도 말씀 전달하시긴 하셨는데 지금 통화 중이셔가지고 제가 끊으신 대로 연락드리도록 할게요.
예. 네네. 아,
그러게요. 안내나 이런 게 좀 더 부족하긴 하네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돌아가서 뭐 이렇게 가세요 이런 표지라도 있어야 될 텐데.
제가 전화 못 받았습니다.
살집 채널.
네네.
아, 네네네. 제가 전달 받았는데요. 네.
예, 수방사 부지가 인기가 있잖아요. 오프라인에서 상담을 받을 수 있다는 정보가 많지 않은 것 같아서 상담 받을 수 있는 곳이 여기다 라고 알려드리고 와서 이런 걸 좀 물어볼 수 있다라는 정도만 전달해도 뉴홈의 홍보가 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상담하시는 분의 모습을 찍고자 하는 게 아니라 상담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걸 전달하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네.
본사에서 오케이만 하면 자기들은 전달받고 허가해줄 수 있다고 했거든요.
네.
저희가 들어가서 저희도 사실 상담받으러 온 거거든요.
네.
저희가 상담받는 모습을 저희가 찍을 건데, 아 그럼 저희가 본사랑 통화해서 허락받았습니다라고 하고 들어가도 될까요?
네. 아, 네네네네.
허락 맡은 걸로 알고 진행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본사 담당자 성함이라도 알려.
유튜버로서 이런 데 방문하시는 게 어떠세요?
갑자기 왜 또 갑자기 뭐 상한 것도 아니고.
화를 내요. 생각보다 쉽지 않죠.
생각보다 무겁네.
저희 유튜버인데요.
네.
본사에서 촬영 허가를 받았거든요.
아, 그 LH 본사에서요?
네네.
혹시 뭐 명함 같은 거 있나요?
저희 명함이요?
예, 예. 그래서 촬영 가능한데 저희도 이해당이
아, 예, 예.
그거는 해야 돼가지고.
네네.
아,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저 방금 전화드렸던 유튜버입니다.
일단 저희 지금 담당하시는 분들하고 통화를 했는데요.
네네.
대면 상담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일단은 지금 홍보를 더 하게 되면 오히려 이게 민원이 더 생길 것 같다고 해서 지금 네네네네, 저희가 지금 홍보를 안 하는 방향으로 지금 하고 있어서요.
아, 너무 갑자기 많이 몰리시면은요? 아, 현장에서 좀 불편하다라고 말씀하셨던 거였군요.
네네네네. 그렇죠. 현장에서 저희가 지금 힘들 것 같아가지고요. 네네네네.
아,
홍보를 하게 되면 아마 민원이 더 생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실제 상담 저희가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장면들은 쓰지 않을게요. 예, 그리고 저희 어차피 자체 컨텐츠로 만드는 것들은 저희가 알아서 하는 것들이니까 그런 것들은 저희가 알아서 <laughs> 찍고 편집하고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네네네네.
그 정도는 괜찮을까요?
아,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래도 도와주신 덕분에 영상도 잘 찍었고, 예, 상담도 잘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쉬움을 뒤로하고 실제 상담 내용을 복귀해 보았습니다.
상담 받으니까 어떠셨어요?
괜찮았어요. 일단 공공분양에 대해서 상담받을 기회가 저는 많지 않다고 생각했거든요.
전화하면 되죠.
전화 상담은 가능하죠, 언제나. 맨날 저도 전화로만 물어봤잖아요.
예, 예.
근데 대면에서 하니까 확실히 조금 더 물어볼 거 생긴 것 같고, 그리고 공식적으로는 좀 그런 부분들도 개인적으로 상담해 주시니까.
1km 앞 문덕초교 방면으로 우회전.
그쵸. 영상에서 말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개인적인 것들도 있잖아요. 일단 저희 그 질문 가져간 거 있잖아요.
네.
답변 어떻게 했는지를 브리핑을 하죠, 여기서. 일단 소득 확인 어디서 하는지.
아까 건강보험공단에서 조회하면 된다 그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사전청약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청약 자격이랑 이런 거 조회할 수 있다. 그것 좀 얘기해달라고 하셨잖아요.
아, 그쵸.
근데 이제 확실한 거는 저희도 알고는 있었지만 소득 조회가 개개인별로 너무 다르다 보니까 애매한 부분이 많은 건 사실이다.
케이스가 워낙 많다.
그리고 회사마다 소득 신고하는 것도 방식도 다르고 기간도 다르고.
그리고 대출 관련해서 저희가 물어봤는데, 대출은 결국에는 본청약 때 본청약 시기의 은행 정책에 따라서 그리고 분양가에 따라서 얼마까지 나올지 결정이 된다. 지금은 알 수가 없다.
그렇죠.
그리고 본청약에서 분양 가격이 얼마나 오를지는 모르지만 납득할 만한 수준으로 됐으면 좋겠다. <laughs>
<laughs> 답을 할 수 없는 부분이긴 하죠.
아, 그쵸.
행복주택 물어봤.
아, 행복주택 나오느냐? 언제 나온다?
그 준공 임박해서 보통 아직은 멀었.
이 정도 물어봤습니다. 친절하게 답변도 잘 해주셨고 친절하셨고 촬영을 못해서 아쉽.
<laughs> 촬영은 했는데 말할 수 없는.
아, 그쵸, 그쵸.
<laughs>
지금은 사람 많지 않으신 것 같죠.
저번 주에 공고 났으니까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가능하면은 전화로 많이 물어보고, 전화로 이런 것들이 해소가 안 되는 좀 고령자 분들이나 이런 분들을 위한 서비스가 제공돼 있다 정도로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300m 앞 문덕초교 방면으로
전 가고 싶은데요?
<laughs>
<laughs> 아니, 가고 싶으면 가는 거지. 뭐 그런 게 어딨어.
고령자시잖아요.
아, <laughs> 공공분양 상담도 직접 해보고 저희로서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고요.
앞 송이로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
뭐라고 해야 돼? 아무튼 좀 아쉽네요.
예.
활용하지 못하는 거.
이런 곳이 있다. 저희가 이렇게 체험했다. 이 정도 봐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손 좀 흔들어주세요.
모집 공고 마지막에 보면 상담하러 오라고 써 있어요.
<laughs>
<laughs>